백색 갈며 방검대나이 공교진 비영승보 공력 증가 헬파이어 공력 증가 생명의 기원. 안녕하십니까, 젤리곰TV입니다. 자, 전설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전설 탈 것을, 아니 보물 탈 것을 네 마리 모았는데, 어, 네 마리 모으면 전설 도전이 되거든요. 어, 제일 베스트는 여기서 떠서 흔들려서 수호 보물이나 변신, 변신, 아, 전설 변신, 전설 수호가 나오는 게 있고, 그건 솔직히 오바고, 그냥 내가 원하는 거는, 어, 백도 안 하고, 어, 돌려가지고, 어, 보물 탑승이 나와서 흔들려가지고 보물 수호나 변신이 나오는 게 제일 베스트입니다. 아, 그게 제일 베스트. 아, 전설 나오면 그건, 근데 전설 뭐, 비제이 보니까 열 번 돌려도 뭐 빨간색도 안 보이더만. 근데 내 친구는 한 번 돌려가지고, 네 마리 한 번 돌려가지고 전설 탈 것을 얻었거든요. 근데 전설 탈 것은 의미가 별로 없어요. 어, 전설 수호나 전설 변신이 좋지. 일단 잡소리 그만 치우고 네 마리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하, 떨린다. 누를게요. 쓰리, 투, 원. 눌렀습니다. 자, 빨간 게 있을까요? 빨간 거 없어. 제발 흔들려서 변신이나, 변신이나. 흔들려, 흔들려. 와, 흔들리지도 않네. 아, 씨. 흔들리지도 않군요. 아, 월간 패키지라는 게 있습니다. 자, 어, 소과금 분들은, 어, 이제 월간 패키지라는, 여기 보시면은 제가 사놨거든요. 환수 뽑기 패키지, 그 다음에 월간 환수 뽑기 패키지가 있어요. 요게 월 충전되는 건데, 어, 삼만 삼천 원에 삼십 개입니다. 삼만 삼천 원에 삼십 개. 이게 달이 바뀌면 칠월달 말쯤에 나왔거든요. 칠월달 말쯤에 나왔는데, 이제 팔월 일일이 되면서 요게 또 충전이 됐어요. 새로 할 수가 있어요. 삼만 삼천 원에 삼십 개, 두 개면은 육만 육천 원에 육십 개죠. 그런데 이거 열 개 뽑는데 천이백 루비가 들어갑니다. 천이백 루비가 들어가는데, 어, 대충 가격으로 따져보면 이제 삼십 개면 삼천육백 루비, 한 십만 원 정도의 값어치가 됩니다. 그러니까 삼분의 일 가격에 월간으로 이제 두 개를 파는 거죠. 어, 월간으로 두 개를 파는데, 어, 소과금러 분들은, 어, 잼을 사셔서 지르는 것보다 십일만 사천 다이아 하면 세 번밖에 못 뽑거든요.
그, 이게 천이백짜리 세 번밖에 못 뽑아요. 어, 월간 환수 뽑기를 뽑으시면 어, 좀 삼분의 일 가격으로 그나마 뽑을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요걸 뽑으시면 여기서 이제 보물 수호나 보물 변신을 노리셔서 나오신다면 아주 적은 과금으로도 게임을 재밌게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됩니다. 어, 제가 전에도, 전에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제일 좋은 거는 환수 패키지 오만 오천 원에 오십 개 들어있는 거. 뭐 이거나 위에 거나 좀 비슷비슷한데, 어, 요게 좀 싸게 뽑는다. 이 과금 루비를 사셔서 하는 것보다, 어, 월간으로 하는 게 싸게 뽑기 때문에, 어, 요거 소과금, 무과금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무과금들은 무조건 금전 뽑기 하시면 됩니다. 금전 뽑기. 여기서도 충분히 뽑을 수가 있어요. 어, 이제 소과금러들이나 핵과금러들은 무조건 뽑겠죠. 소과금러들은 구매하셔서 쓰시면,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어, 확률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 삼십 개, 제가 육십 개를 샀는데 육십 개를 뽑아서 제가 확률을 얼마나, 얼만큼 나오는지, 어, 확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개. 자, 여기 뽑는데, 어, 이게 뭐 열두 개씩 뽑을 거냐, 최대 열두 개거든요. 한 개씩 뽑을 거냐, 뭐 말들이 많아요. 그런데 제가 오늘 다른 비제이 방송을 보니까 한 개씩 보니까 잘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재미를 위해서 한 개는 좀 그렇고 두 개씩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육십 개를 써서 과연 보물이 몇 개나 나올 것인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갑니다. 자, 일단 이렇게 보라색이 나와버리면 안 나온 거죠. 이거는 그냥 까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두 개씩 계속 까보겠습니다. 아, 시-, 출발이 좋지가 않네. 출발이 좋지가 않아. 자, 허이! 와, 빨간색, 빨간색 한번 떠줄 때가 됐는데. 빨간색. 두 개씩이라서 이거 금방금방 까거든요. 오, 떴어! 아, 이거는 지금, 지금 제가 그래픽카드 업그레이드를 안 해서, 어, 요렇게 좀 깨졌습니다. 이게 그래픽카드를, 어, 전 버전으로 에이디 플레이는 하향을 시켜야 되는데 하향을 안 시켰기 때문에 요렇게 좀 이렇게 깨짐 현상이 있어요. 그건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요 두 개 중에 과연 어느 것일지 일단 첫 번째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돼, 나오지마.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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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흔들리면 안 돼. 그럼 이게 빨간색이잖아. 아, 진짜 수고해서 탑승으로 바뀌었어. 아, 두 번째는 없었네. 이게 두 마리다. 이제 뜨, 뜨, 떠도 빨간색이 뜨기 때문에, 아, 아, 빨간색 떴는데 아쉽네. 보물이 안 나왔습니다. 희귀가 나왔습니다. 자, 다시 두 개. 자, 이거 보라색은 바로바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어, 다시 보라색. 이게 육십, 삼십 개의 보물 한 개가 나와야 그나마 뭐. 오, 또 떴어! 평탄이 평타거든요. 자, 이번 아까 첫 번째 떴죠. 이번에는 오른쪽일 것 같습니다. 오른쪽부터. 뭐야, 뭐야. 아, 희귀 흔들리나요? 아, 희귀는 별론데. 이건 없네요. 희귀는 별론데. 희귀가 중요한 건 저는 보, 제 개인적인 지금 아직 보물 변신이었기 때문에 보물 변신 나오면 제일 좋고, 그 다음에 희귀 수호라도, 아니 보물 수호라도 하나 나오면 제가 어린 공기를 한번 돌려보도록 이렇게 할 수 있는, 어, 그런 기회가 주어지면 아주 좋겠는데, 다시! 아, 왠지 오늘 분위기가 정 좋지가 않은데, 자, 빨간색! 아하. 자, 아하. 다시 보라색이군요. 좋았어. 다시 보라색. 이게, 어, 뭐, 한 개씩 까나, 뭐, 열두 개씩 까나, 뭐, 운빨 존망 게임인데, 그래도, 오, 또 빨! 그래도 이게 낱개로 까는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아까는 오른쪽 가고 왼쪽 갔죠? 그러면 또 오른쪽 가면 또 희귀가 나올 것 같아. 그래서 오른쪽 갑니다. 오, 보라색 있어! 오, 변신이야! 제발! 멈춰줘! 아! 와, 변신이었는데, 보라색. 미친. 와. 와, 희귀죠? 희귀 수호인데. 흔들려 주나요? 흔들려 주나요? 흔들려 주나요? 아, 흔들려 주지 않네요. 와, 방금 좋았는데. 아씨, 변신이었는데. 그것도 용변신이었어요. 용변신. 아, 진짜. 자, 빨간색! 이건 안 되고. 와, 이게 진짜 기회였는데. 아, 아깝다. 아, 일단은 벌써 삼십 개를 깠네요. 삼십 개를 깠는데, 어, 희귀, 번쩍이 많이 하긴 했는데, 보물이 하나도 안 나왔죠? 희귀만 오질나게 나왔습니다. 어허, 그래도 보물 수 하나만 줬으면 좋겠는데, 변신은 욕심이라고 생각하지만. 짠! 아하. 자, 다시. 아하. 빨강이. 자, 빨강이. 아하, 빨강이가 안 뜨는군요. 보금 잘 뜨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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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두 개씩이야. 보라색.
이십 개 남고. 빨강이! 아씨. 빨간색 보기도 쉽게 아니, 쉬운 게 아니군요. 아씨, 멸망하는데? 그래도 이제 빨간색, 이 타이밍, 빨간색 아까 잘라서 한번 나와줄 때가 됐는데? 나와줄 때가 됐어. 빨간색이 번쩍할 때가 됐단 말이야. 야, 육십 개 가서 보물이 하나도 안 나온단 말이야. 아주 암울하구만. 너프 됐나? 좋은 거 다 뽑아갔나? 빨간색 나와야 좀 까는 맛이 있지. 어? 자, 아씨. 아, 이거 뭐, 빨간색 이렇게 안 나온단 말이요? 호호. 처음에, 그, 처음 끝발이 좀 좋았는데, 처음에 좀 승부를 봤었어야 되는데. 아, 그 용변신 진짜 아깝다. 용변신 나왔으면은, 아, 진짜 깔끔했을 것 같은데요. 야, 마지막까지 빨간 번개는 한 번도 안 치네요. 자, 두 번 마지막 갑시다. 오! 설마! 막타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중간! 오른, 왠지 두 번째다. 일단 이거 없고요. 제발. 뭘까? 아씨. 희귀야. 흔들려라. 흔들어! 흔들어! 이래서, 아, 빨간색 번개를 맞췄는데, 아, 보물이 안 떴습니다. 아주 멸망, 아주 멸망했군요. 아주 멸망했기 때문에, 어, 합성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주 멸망인데, 어, 장판 깔렸네. 뭐 장판 깔렸지? 어, 원숭이 장판 깔렸고요. 어, 원숭이밖에 장판이 없네. 자, 환수에서 합성, 합성 한번 보자. 합성 뭐 있나? 뭐 이거는 일반은 의미가 없는데. 일반 말고 네 마리밖에 없나? 아하, 이게 네 마리밖에 없구만. 이 희귀를 채워야겠는데? 희귀를 좀 채워야겠어. 합성으로. 아, 근데 육십 개 깠는데 좀 보물이라도, 보물 탈 것이라도 한번 이렇게, 아니면 희귀 흔들려서 좀 먹었으면, 아, 이제 좀 흔들렸으면 재밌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자, 빨빨 쭉쭉 넘어가겠습니다. 일반은 내가 왜냐면 희귀 네 마리 돌리기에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서 희귀를 좀 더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희귀 있나? 흔들리지도 않고요.
자, 자, 뭐 희귀 한 마리 있어. 희귀 한 마리 있다. 어, 파워상 희귀다. 착 흔들리지? 일단 희귀 한 마리 뽑았고. 어, 안 흔들려? 다섯 마리네요. 근데 이거 띄울, 띄울 때, 어, 조금 나만의 미신 같은 게 좀 있다 그러면, 자, 변신 합성부터. 흔들려? 안 흔들리죠? 자, 이거를 할 때 수호랑 같이 넣을 수가 있거든요. 이 중복을 같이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수호를 먼저 넣으면 수호 나올 확률이 저는 개인적으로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합성을 해서 수호를 먼저 넣고 그 다음에 탈 것을 이렇게 넣어서 수호를 원대장으로 이렇게 해서 돌리면 이제 수호가 나오겠지, 이렇게 생각을 듭니다. 자, 삼, 이, 일. 뭐야, 하나 있는데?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아, 좀 흔들리지. 청량량 이거 있는 거, 어? 청량량 없는 거였네? 도감을 하나 채웠네요. 허허, 없는 거였어? 이백, 전투력 이백삼 올랐고요. 뭐 보물, 보물 탈 것은 거의 다 채운 것 같아. 농영마, 흑철마, 백살 흑녀, 그 다음에 길든 뺏고 세 마리 빼고는 아니네. 청의 기린까지 다섯 마리 빼고는 보물 탈 것은 다 있는 것 같아. 자, 이렇게, 어, 육십 개 뽑기를 해봤고요. 어, 뭐 그렇게 확률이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 뭐 운빨 조망 게임이지만, 어, 새로 이렇게 돈을 투자하셔서 육십 개 뽑는 분들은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번 달 육십 개 뽑기에서는 보물수호랑 보물 탈 것 이 두 마리가 나왔습니다. 원래 삼십 개에 한 마리 정도 주는 것 같은 느낌이 아닌 느낌이 있는데, 뭐 멸망하면 더 멸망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정도 뽑았으면 아주 배드입니다. Not bad가 아니고 배드. 별로 못 뽑은 겁니다. 자, 뽑기 하실 분은 참고하셔서 뽑으시기 바랍니다.